안녕하세요. 폭시티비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연애고자 남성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중 하나인 대쉬가 매번 실패로 끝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남성분들 삼십 대가 넘어서 모쏠이신 분들 상당히 많죠? 분명히 주변 평가도 그렇고 내가 보기에도 난 그리 못나지 않은 외모를 가졌고 돈도 적지 않게 모아놨는데 여자를 만나서 대쉬하는 족족 잘 안 돼요. 미칠 노릇이죠? 차라리 여자가 내 어떤 점이 싫다고 콕 집어서 지적이라도 해주면 고치려고 노력이라도 해볼 텐데 대부분 한마디도 해주지 않고 연락을 끊어버리거나 피하기 바빠요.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는 어떤 이유로 우리 연애고자 남성분들의 대쉬가 매번 실패로 끝나는지 그 이유를 오늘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특징으로 이거 제가 예전에 멀쩡하게 생겨서 연애를 못하는 남자의 특징으로 말씀드린 이야기인데요. 오늘의 주제에도 이 특징이 크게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시에 실패하시는 분들은 대시할 여성분을 선택할 때부터 남성분의 레벨보다 한 단계 또는 몇 단계 높은 레벨의 여성분들만 고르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 상담을 받을 때 남성분께서 자신의 프로필을 대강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나이가 몇 살이고 모아놓은 재산은 얼마이며 연봉은 얼마가 되며 외모는 객관적으로 주변에서 잘생겼다는 말을 종종 듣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본인과 비슷한 레벨의 여자를 원하지 않고 예쁘거나 어린 여자를 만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자기 정도의 조건이면 예쁘거나 어린 여자는 만날 수 있지 않냐라는 근자감들이 있어요. 저는 이런 말을 들으면 얼평을 한다면서 남자분의 사진을 보내달라거나 하지 않아요. 애초에 설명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요. 주변에서 봐도 잘생기신 분들은 이미 예쁜 여자를 사귀고 있습니다. 잘생기신 분들은 이미 사귀고 있는 여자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지 여자를 어떻게 사귀지라는 고민 자체를 할 일이 없어요. 예쁜 여자가 남자를 어떻게 사귀지? 하면서 고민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고민 안 해도 이미 이 예쁜 여자와 사귀고 싶은 남자는 줄을 서 있어요. 주변에서 잘생겼다고 하는 거 그냥 못생기지 않고 멀쩡하게만 생겼다는 겁니다. 외모 객관화부터 잘못된 거예요. 그렇다고 남성분의 조건이 많이 빠지는 건 아니지만 남성분이 바라는 여성상이 주변에 경쟁자가 많은 타입만 좋아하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예쁘고 어린 여자는 애초에 또래가 냅두질 않아요. 여성분이 보통 조건이어도 얼굴이 예쁘면 여성분 주변에 잘생기거나 좋은 조건의 남성분들이 넘쳐납니다. 이 경쟁에서 승기를 잡으려면 아이돌이나 배우처럼 월등히 잘생기거나 돈 버는 능력이 또래보다 두세 배 이상은 좋아야 해요. 현실에서는 나와 비슷한 능력이거나 나보다 연봉이 못해도 얼굴이 예쁜 여자는 내 레벨보다 몇 단계 더 높은 남자를 만나고 있다는 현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본인과 비슷한 능력에 외모도 객관적으로 비슷한 여성분에게 대쉬를 하셔야 하는데 이미 주변에 잘생기고 능력 좋은 남자가 넘쳐나는 예쁜 여자를 좋아하고 대쉬를 하니 대쉬에 매번 실패하는 대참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 일방적으로 남성분께서 혼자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기 감정만 생각해서 급발진한다는 특징입니다. 혼자 짝사랑을 하다 보니 여성분께서 남성분의 감정이 어떤지 심지어 남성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적 친밀감이 혼자 max를 찍어서 무조건 다가갑니다. 여성분은 남성분이 초면인데 막 핸드폰 번호를 달라고 해요. 심지어 커피 먹자 밥 먹자 막 들이댑니다. 남자가 다가와서 말 걸고 번호 따고 밥 먹자 하면 여자가 앞에서는 튕겨도 당연히 기분 좋아할 거라고 대차게 착각을 합니다. 짝사랑 상대가 학교 동기이거나 회사 동료여도 똑같이 들이댑니다. 그 어떤 썸도 교감도 없었는데 고백부터 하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다가오는 거 남성분이 완전히 존잘이어야 어머 두근두근 이러지, 보통 남성분들이 이렇게 급발진하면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무섭습니다. 내가 상습 급발진러다? 그런데 승률이 바닥이다? 싶으신 남성분들은 다음 대시부터는 좀 더 천천히 신중히 생각하시고 다가가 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실패율만 끝없이 올라갈 거예요. 세 번째, 썸 타는 중인데 남자친구인 척 오버를 엄청나게 할 때입니다. 그런 분들 있죠? 썸 단계와 사귀는 사이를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성분이 스킨십이라도 허락한 사이면 완전히 남친이 된 줄 아는 경우요. 아무리 손을 잡고 아주 드물게는 잠까지 자는 사이더라도 아직 정식으로 사귈 만한지 서로를 탐색하는 썸 단계인데 이 정도면 우리 사귀는 사이 아니냐면서 남자친구 행세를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린 모태솔로인 제 남사친이 딱 이 케이스였습니다. 애초에 본인 얼굴에 비해서 지나치게 예쁜 여자를 좋아하고 열심히 쫓아다니다 보니까 간혹 맘약하고 착한 여성분이 카톡 정도는 받아주고 커피 한두 번 정도는 먹어주는데 그런 호의를 대차게 착각하고 자기가 남자친구인 양 매일 전화해서 어디냐, 누구 만나냐, 왜 내가 사주는 거 다 받아놓고 안 사귀어주냐 등등 온갖 진상짓 퍼레이드를 벌려서 결국엔 격하게 차이는 걸 반복했습니다. 여성분과 충분히 교감하시고 이건 뒤구르기 하면서 봐도 호감이다 라고 느껴질 때 천천히 상대방이 부담을 갖지 않게 다가가셔야 합니다. 대쉬가 매번 실패로 끝나는 남성분들은 제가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에 내가 속하지 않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다음 대시부터는 달라진 마인드와 상대방 여성분을 배려하는 모습으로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